안녕하세요. 오늘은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에 나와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를 준비했어요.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다가 어느 마을에 들렀어요. 그 마을에는 나사로, 마르다, 마리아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. 예수님은 이 남매를 정말 아끼셨어요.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불렀어요.
예수님! 예수님! 저희 집에 오세요. 어서요.
예수님이 집에 오시니 마르다 마리아는 정말 기뻤어요. 이제 이 집에서 예수님이 말씀도 전해주실 거예요. 마르다는 근데 이제 너무 바빠졌어요. 예수님과 사람들을 위해 음식을 급히 차려야 했거든요. 상도 놓고, 그래 이제 야채도 놓고, 그 다음에 포도주도 컵에 따라 놓고, 또 빵도 꺼내야 되고, 또 뭘 넣어야 되지? 바빠 바빠. 차려놨는데 음식이 모자라면 또 어떡해. 마르다는 너무 바빴어요. 마리아야, 마리아 어딨니? 나 좀 도와줄래? 그런데 동생 마리아는 대답이 없어요. 이상하다. 이 바쁜데 얘가 어디 갔어? 두리번 두리번 동생을 찾던 마르다는 예수님 앞에 앉아서 예수님 말씀을 들으며 행복해하고 있는 마리아를 보고 화가 났어요. 난 이렇게 바쁜데 마리아 쟤는 한가롭게 말씀을 듣고 있어? 치, 예수님께도 너무 서운해. 마리아가 말씀만 저렇게 듣고 있으면. 마리아야, 언니가 지금 바쁜 것 같은데 가서 음식 차리는 걸 도와주는 게 어떠니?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도 있잖아. 에이, 안 되겠어. 내가 직접 가서 말씀드려야겠어. 그래서 마르다는 예수님께 가서 말씀드렸어요. 예수님, 제 동생이 모든 일을 저 혼자 하도록 내버려두고 있는데도 왜 그냥 보고만 계세요? 저 좀 도와주라고 좀 해주세요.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. 마르다야, 마르다야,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구나. 힘들지? 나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려고 애쓰는 거 다 알고 있다. 하지만 마리아처럼 더 좋은 일을 하면 좋겠어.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이야. 어서 와서 너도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렴.
예수님은 마르다, 마리아를 모두 똑같이 사랑하셨어요. 말씀 듣는 마리아를 더 예뻐하신 건 아니에요. 대신 일하는 것보다 먼저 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가득 채우면 그 말씀의 힘으로 일은 기쁘고 즐겁게 할 수 있다고 전하신 거예요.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듣는 일이 무엇보다도 가장 귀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